정부가 침으로 삼 분 안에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판단하는 신속 진단키트와 치료제, 백신을 연내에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감염병 대응을 위한 바이러스 기초연구소도 설립됩니다. 정부의 올해 과학기술 정책 방향을 이혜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비닐하우스처럼 생긴 커다란 병동 안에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를 위한 음압병실이 갖춰졌습니다. 장비를 별도 공간에 보관했다가 필요하면 닷새 만에 병실 설치가 가능한 이동형 음압병동입니다. 국내에서 처음 개발된 이동형 병동은 사월에 시범 운영을 마치고 올해 의료 현장에 투입됩니다.
이거를 빠르게 설치를 해서 어, 그런 음압병동의 부족 문제를 어, 쉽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정부의 올해 과학기술 정책도 코로나십구 조기 극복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이동형 음압병동 외에 침으로 삼 분 만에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신속 진단키트도 삼월에 도입됩니다. 세계 최초로 첨단 반도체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민감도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고 있는 그런 키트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산, 학, 연, 병이 지금 협업해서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 이상이 마무리된 국내 치료제는 상반기 개발을 목표로 하고 국내 백신도 임상시험을 지원해 연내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각종 전염병에 대비하기 위한 바이러스 기초연구소도 올해 설립됩니다.
생각보다 바이러스 연구자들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바이러스에 대한 이 연구 역량이 쌓인 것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이 바이러스 기초연구소에 대한 필요성을 더 많이 느꼈고.
디지털 뉴딜 사업을 위해서는 각종 플랫폼을 활용해 민간과 데이터를 공유하고 파이브지 망 추가 확충과 육 세대 이동통신 기술 개발에도 나섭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 중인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는 시월에, 차세대 중형 위성은 삼월에 발사됩니다. YTN 사이언스 이혜리입니다.